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인데요. 일 절에서 삼 절하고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그것만 보겠습니다. 레바논아, 네 문을 열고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너 잣나무여 곡할지어다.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음이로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지어다. 무성한 숲이 엎드러졌도다. 목자들의 곡하는 소리가 남이여 그들의 영화로운 것이 쓰러졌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남이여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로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또 어리석은 목자의 기구들을 빼앗을지니라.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목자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 버릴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지난주에는 참 즐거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선택하라고 하셨지요. 신명기 삼십 장 이십구 절의 말씀에 보니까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이 말씀에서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 선택하시라고 하십니다. 어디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생명, 복, 참 즐거움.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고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니면은 거짓 선지자들과 사탄 마귀들이 이끌어가는 사망, 저주를 선택하여 멸망의 심판에 들어가시겠습니까? 우리는 이 선택의 기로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여 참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는 모든 성도가 돼야 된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삶과 죽음의 운명, 운명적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십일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를 배척한 결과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예언의 말씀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천국과 지옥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이지요. 이 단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국이라는 단어가 신약성경에 삼십칠 회 나오고요. 지옥은 십삼 회 나옵니다. 그리고 음부라는 단어는 신약에서 십이 회, 구약에서 육십구 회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천국과 지옥을 믿는다면 어떠한 삶을 살아가려고 할까요? 이 세상에서 아무렇게나 막 살아갈까요? 그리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살아갈까요? 교회의 높은 지위나 아니면 시장님이나 도지사, 국회의원, 회사 사장이 교회에 출석하면 그 교회의 교인들은 그분들을 자랑할 것입니다. 저도 다른 교회 다닐 때 이런 높은 사람이 교회에 나오면, 아, 우리 교회에 이런 사람이 나온다 라고 자랑을 했던 그런 그 기억이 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힘있고 돈 많은 사람을 자랑하고 돈 없고 힘없는 자들을 교회에서 차별하는 현상이 지금 교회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현상입니다. 그래야 세상의 권력과 돈으로 교회 건물을 짓고 그래야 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기 때문이지요. 과연 천국과 지옥을 믿는다면 이러한 일들이, 이러한 현상이 교회에서 발생할 수 있겠습니까? 이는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식적으로 알고 있다고 하겠지만 본질적인 것으로는 모르는 것입니다. 본질적인 삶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이는 거짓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거짓인 사탄이 지배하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을 사탄이 지배하고 거짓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 세상에서는 당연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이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자들입니다. 그 사람들을 성도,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은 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까? 하나님과 하나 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는 것이지요. 같은 말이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사람들 간에 사랑하고 차별이 없이 서로 섬기는 삶입니다. 그러나 천국과 지옥을 믿지 않는 자들은 자신들만을 위해, 세상 것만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에 성도를 대하는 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평범한 일상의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할머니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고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부를 존대하고 과부에게 자녀가 있다면 자녀는 효를 행하는 것을 가르쳐서 부모에게 보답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향락하는 자는 살아있으나 죽은 자니 향락을 좋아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을 돌보지 않는 자는 믿음을 버린 사람이고 배신자보다 악한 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편견 없이 규칙을 지키고 불, 불공평한 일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디모데에게 엄숙히 사도 바울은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저, 저와 여러분에게도 성도들 간에 서로 대하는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이러한 태도로 삶을 살아가라는 것이지요. 이론으로 알고 있다고 이를 행한다고 할 수 없겠지요. 이를 실제로 행하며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체험하고 느끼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과 지옥을 믿는 자들의 삶에서 나오는 행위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하늘에 소망을 두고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십일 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은 본장의 도입부로 이스라엘에 대한 스가랴의 슬픈 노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성, 성전 재건 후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체험하고도 다시 범죄함으로 큰 환난에 처하게 된 이스라엘에 대한 선지자의 탄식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영광이 사라질 것에 대한 은유적으로 표현한 말씀입니다.
은유적 표현들은 이 절에 백향목이 삽시간에 불로 타오르게 한다. 아름다운 나무가 회멸된다. 무성한 산림이 엎드려졌다. 삼 절에는 목자의 곡하는 소리가 나다. 어린 사자의 울부짖는 소리가 나다. 사 절에는 잡힐 양떼들이다. 육 절에는 사고 파는 자가 있다. 목자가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 라는 말로 하나님의 배반, 하나님을 배반하고 범죄한 자들에게 심판의 결과를 은유적으로 표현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 십사 절은 선한 목자로 오실 메시아의 사역을 말씀한 것이고, 또한 메시아를 배척하여 은 삼십에 팔아 넘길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은 참 목자 되신 메시아를 배척한 이스라엘이 거짓 목자들에게 고난당하게 될 것과 결국 거짓 목자들을 심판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본문을 보시면 십일 장은 목자와 양의 관계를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에서 참 목자를 버린 양들의 운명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육 절에 보면 여호와는 그들을 양떼들을 거짓 목자에게 넘겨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둘째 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양떼들을 위협할 거짓 목자를 일으킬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셋째는 십 절과 십사 절에 여호와는 평화와 연합의 언약을 깨트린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육 절에 어둠과 멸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양떼들의 고난과 멸망이 그들의 목자를 거절한 결과로 인하여 초래되었다는 것이지요. 여호와 하나님은 목자를 버린 양떼들에게 악한 목자를 보내서 양떼들을 비참한 운명을 맞이하게 하겠다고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스가랴 선지자는 신실한 하나님의 선지자를 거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을 매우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약에서 마태는 하나님의 목자를 거부한 옛 이스라엘의 어리석음을 예수를 참 목자로 인정하지 못한 이스라엘의 불신앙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스가랴가 예언하였던 옛 이스라엘의 불신함과 연결시키고 있지요. 예수를 배반하고 은 삼십에 예수를 팔았던 가룟 유다의 인생은 차라리 세상에 낳지 않는 것이 낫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실패한 인생이 되어버린 가룟 유다의 인생의 마지막을 보는 것과 같이 이스라엘도 마찬가지로 멸망이 이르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예수를 참 목자로 인식하지 못하고 도리어 십자가에 못 박았던 것은 참 목자를 버린 양들의 운명은 결국 이방 제국의 로마의 침략으로 철저한 패망을 경험하고 말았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과 가룟 유다처럼 참 목자를 배반하고 버린 양떼들은 악한 목자로부터 고통을 당하고 멸망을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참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하거나 버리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나는 절대 버리지 않는다고 장담하시지요? 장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가장 잘 알고 함께 예수님과 동행하고 살았던 수제자였던 베드로도 예수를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베드로보다 나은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사탄 우리를 어떻게든지 우는 사자같이 우리를 넘어뜨려 잡아삼키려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사단에 속아 넘어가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늘 깨어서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거룩은 말씀과 기도로 이루어진다고 하신 말씀처럼 늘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우리는 사탄에서부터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도움을 청하고 성령의 도움을 받아 성령의 검으로 사탄을 물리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은 생명과 죽음의 기로에 선 양떼들의 운명적인 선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을 보시기, 보시겠습니다. 공동 번역으로 보면 도적은 다만 양을 훔쳐다가 죽여서 없애려고 오지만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더 얻어 풍성하게 하려 왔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들의 운명은 누구의 음성을 듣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거부한다면 그들의 운명은 죽음뿐입니다. 양들은 언제나 생명과 죽음의 기로에서 운명적 선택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한이 언급한 도적은 이스라엘을 멸망으로 이끄는 악한 목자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지 못했던 그 당시 지도자들을 이 도적에 비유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사십에서 사십일 절에 예수와 함께 있던 바리새파 사람 몇이 이 말씀을 듣고 그러면 우리들도 눈이 멀었단 말이요 하고 대들었다. 예수께서는 너희가 차라리 눈먼 사람이라면 오히려 죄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지금 눈이, 눈이 잘 보인다고 하니 너희의 죄는 그대로 남아있다 하고 대답하셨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너희들은 눈이 멀어 백성들을 이끄는 자들이 안 되었으면 나았을 것을 지금 눈이 잘 보여 백성들을 이끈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은 바른 길로 인도하지 못하는 죄를 나무라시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십칠 절 양떼를 버린 못된, 못된 목자로 표현하고 있지요. 여기서 못된이라는 말은 무가치한라는 의미입니다. 양떼를 보살피지 못한, 못하는 목자는 아무런 쓸모없는 무가치한 목자일 뿐입니다. 그런 목자를 따른다면 죽음뿐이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음뿐인 목자를 따르겠습니까? 참 목자인 예수 그리스도로 영생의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지금도 교회들은 이와 같은 동일한 운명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참 목자의 메시지를 현혹시키며 복음의 메시지를 변질시키는 숱한 유혹들이 성도들을 엄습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각종 이단들이 활개를 펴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믿는 성도들을 찾아다니며 전도하는 신천지 이단은 얼마나 성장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기존 교회들은 점점 약해져 가고 있지요. 이와 같이 이단들과 세속주의 영향으로 예배가 무너지고 다원주의로 복음 선포의 필요성이 약화되어가는 시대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위기 상황입니다. 지금 스가랴 시대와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지요. 그 시대에 하나님을 배반하고 참 목자의 음성을 듣지 않고 거짓 목자를 따라가 멸망의 길로 갔던 이스라엘처럼 우리 성도들도 그 길에서 돌이키고 지금 성령의 말씀을 선포하는 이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참 목자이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그 길밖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아멘.
그 예수 안에 생명이 있고 그 예수 안에 평강이 있고 그 예수 안에 복이, 복의 길이 있기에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운명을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